아씨, 봐라, 뭐, 뭐 느낌 안 좋댔지? 느낌 안 좋댔지? 나이스! 챕터 일. 야, 이거 분위기 싸보진다. 와, 분위기 싸보진다. 와. 자, 좋습니다. 챕터 일 시작합니다. 자, 정신을 잃고 눈을 떴습니다. 메마른 목초지 은신처. 현재 제 위치고요. 지하 입구. 오 분 조사하기. 따끈따끈한 온기가 오븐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다. 이상해 보이지만 익숙한 냄새가 난다. 이것은 일종의 보호물질 같은 냄새인데 해가 진 후 내게 상대적인 안전을 보장해준다. 거대한 솥에서 나오는 증기는 긴 파이프를 통해 집 전체가 골고루 퍼져 있다. 내가 은신처에 있는 한 밤에 살아남을 기회가 있다. 오븐 안을 검사한다. 내가 며칠 전 여기에 도착했을 때는 오븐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다. 밤에는 안전하게 그저 오븐에 불을 붙이기만 하면 된다. 이건 우리 은신처 중에 하나였을 거다. 이 숲의 생명체들이 이 불쾌한 가스를 맡을 리가 없다. 아, 뭔가 이 생명체의 이 주변을 보호해주는 그런 물질들을 내뿜는, 내뿜는 그런 오븐인 것 같습니다. 이상한 병을 본다. 이 병인 것 같네요. 병의 라벨에는 해질녘 이후 보호물질의 도달 범위 밖에 있을 시에는 백 건 중 구십구만. 와, 해가 지고 나면 이 보호물질 밖에 있는 경우에는 백 건 중에 구십구 건은 즉시 사망한다. 밤 되면은 싸돌아다니지 말란 얘기죠. 은신처 안에 골고루 뿌려져 있는 가스를 의미하는 것 같다. 경고! 준비된 물질이라도 백 퍼센트 안전을 보장할 수는 없기 때문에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실내 공간이 있는 게 좋다. 냄비 안을 들여다보기. 냄비 안을 들여다봅니다. 작고 비어있는 무쇠로 된 냄비다. 아직은 쓸 수 없다. 며칠 전 그 사건이 있는 이후로 나는 배고픔도 갈증도 느끼지 못했다. 한 가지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는데 이 버섯들. 붉은색의 맥동이 뛰는 버섯들. 입에 침이 고이구나. 아무튼 이 냄비는 아주 유용할 거다. 뭐, 뭐 그 사건 뭐 방금 후들겨 맞은 그 사건? 어쨌든 그 사건 때문에 저는 배고픔도 갈증도 느끼지 못하고 버섯들을 굉장히 맛있게 잡숴주는 그런 버섯을 되게 맛있어 한답니다. 요리하기. 음, 주사를 가지고요. 뭐, 뭐 아무것도 지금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게 오븐이라는 걸 봤습니다. 지금. 이게 은신처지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것 같네요. 보니까 옷장, 못, 헝겊, 도로사진, 집으로 가는 길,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사진을 구했고요. 이미 이 사진의 그 글씨체들이 그 사진의 분위기랑 이 게임을 뭐 완전 장난, 거대한 버섯 수확. 어, 잠깐만, 버섯을 내가 맛있게 먹, 먹는다고 했는데 이거 졸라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? 어, 보자. 맛있게 먹어보자. 호록호록. 이상한 버섯. 요리 가능. 아, 요리가 가능하다. 아까 그 거기서 요리를 하는 거구나.
여기서 요리를 하는 거구나. 오븐에서. 요렇게. 아! 오! 어, 여기서 뭔가 찾습니다. 여기 뭔가 찾네요. 오븐에 이 게이지를 채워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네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한번 계속 가봅시다. 오, 예. 나이스. 이거 뭡니까? 곰! 창문 아래 곰덫이 아직 열려있다. 오늘 밤 보안이 예주고 아무. 자, 곰덫입니다. 곰덫을 내가 밟아버렸는데 발이 안 움직인다, 야. 아, 데미지 깎였네. 자, 여기 데미지 보이죠, 여러분들? 아, 곰덫을 밟으면 안 됩니다. 조심해야 되겠네. 버섯책. 제목은 가정에서 버섯을 사용하는 방법. 빈병, 알코올, 밧줄. 바리게이트를 넘어서. 자, 현재 우리는 다크우드라고 하는 정체 모를 나무들의 틈에 쌓여서 마을이 고립됩니다. 그 마을에서 탈출하는 생존게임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. 성냥, 횃불, 헝거. 자, 아이템을, 알짜배기 아이템들을 빨리빨리 챙겨 놓고, 놓고요. 어두워지기 전에 발전기를 켜라. 어둠 속에 숨는 건 너한텐 좋을 게 아무것도 없다. 그들은 어느 쪽에든 올 테니까. 오케이. 지금 아침인지 낮인지는, 오, 발전기! 아, 밤에는 이걸 켜라고 합니다. 지금은 낮이죠? 일단 안 켤게요. 이것도 뭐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물자도 또 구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해야겠죠. 통나무 검색. 낮에는 빨리빨리 해야겠죠. 우물 수리, 톱, 컨테이너, 비밀번호. 비밀번호 몰라. 비밀번호 내가 어떻게 아냐. 보자. 자, 봅시다. 저널. 찢겨진 저널. 이 망할 놈의 야만인들. 모든 게 순조롭게 흘러가야 되는데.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십이일 난 우리 캠프가 공격당한 이후로 기억도 아무것도 나지 않는다. 내가 코트를 입고 있는 것도 그렇고, 그러니까 여기 내가 옷을 바꿔 입었던 게 틀림없다. 내가 누군지 더 모르겠다. 목마름도 느껴지지 않고 배고픔도 느껴지지 않는다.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? 지하로 가는 열쇠 이십일. 그의 얼굴이 기억난다. 날 구해준 그 얼굴. 그리고 날 붙잡았지. 근데 그 씨바 새끼가 내 열쇠를 가져갔다. 아까 가져갔죠? 대머리 까진 양반이. 근데 그 양반을 죽였는데 열쇠가 안 나왔죠. 이 숲을 빠져나갈 유일한 기회가 그 열쇠였는데 그 새끼는 나의 일지를 모든 페이지를 다 뜯어가서, 아, 이 다 뜯어갔네. 이 일지 뜯겨나간 게 그 아까 의사, 미친 의사가 뜯어간 게 그거구나. 그래서 이거 여기 없어서 지금 이, 이 사람이 그 이상한 유령 같은 존재한테 습격받아갖고 쓰러졌죠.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그거를 말하는구나. 그래서 지하 통로 위치를 알 수 있을지 의심은 가지만 그래도 그 새끼를 찾아야 된다. 근데 죽였는데 우리 아까 죽였잖아. 밤 일. 밤이 되기 전에 은신처로 돌아간다. 아까 우리가 죽었던 그 얘기입니다. 그러면서 일지는 없죠. 아, 이 일지를 이제 저희가 이제 게임을 진행하면서 하나하나 일지가 채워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저장은 어떻게 해?
야, 이거 간지네. 저장이 없다, 야. 와, 저장이 없네. 자, 그러면 일단 물자를 찾겠습니다. 지금 현재 위치 메마른 목초지 은신처. 이 게임의 특징이 보니까요, 정확한 제 맵의 위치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현재 우리가 이 시설들을 보면서 어, 다녀야 돼. 뭔 소리야 이거? 뭔가 흐느끼는 소리 들리시죠 여러분들도? 오케이. 자, 굉장히 top view 방식이라서 그런지 몰입감이 좀 상당한데요 지금. 자, 이 게임에 과연 나는 이 숲으로 가로막혀 있는 이 도시를, 도시? 마을을 탈출할 수 있을 것인지 한번 계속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, lockpick, lockpick, lockpick으로 만듭시다. 우리 lockpick, 아, lockpick이 철사 같은 게 필요한데, 철사가, 이건 밧줄이구나. 오케이. 아무것도 지금 할 수가 없고요. 통나무, 통나무, 못, 돌. 여기 뭐야? 여기는 뭐 나무 같은 게 되게 많이 나오는 그런 지역이네요. 돌, 통나무, 못. 돌, 통나무, 못, 뭐, 뭐, 도, 나무, 뭐 이런 것도 내나 미스트처럼 내나 이것도 그거 아니야? 바리게이트 쳐야 되고 막 그런 거 아니야? 야, 이거 생존 게임을 여러 번 하니까 전문가가 되는 그런 포스가 있구나. <laughs> 약간 생존 게임계 약간 좀 고인물, 약간 그런 눈치밥. 이 좀, 아, 씨! 아, 곰도 조심해야 돼요. 발에 저거 계속 발래. 아이씨, 곰도 피 벌써 반 깎였다, 야. 붕대를 만들어서 붕대로 치료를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을 알 수가 없으니까, 아, 이게 조금, 조금 그러네. 현재 시간을 알아야 되는데. 뭔 소리야 이거. 어? 시체가 있고요. 철사, 못, 활력제, 못, 철사. 뭘 버려야 되지? 모르겠는데. 오케이. 활력제. 활력제가 뭐지? 활력제를 먹어볼게요. 그 다음에 돌은 뭐 굳이 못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고. 뛰어보자. 어, 조심조심. 곰덫, 곰덫 해제. 곰덫 밟지 마세요. 위험합니다. 나이스. 고철 획득. 딱 보통 보면 이제 생존 게임들이 보통 보면은 이제 철, 철이랑 헝겊 이런 거 초반에 좀 많이 필요하죠. 느낌이 옵니다. 느낌이 옵니다. 고철이랑 헝겊이랑 이런 걸 가지고 만, 아이템 만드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. 지금 보니까. 어, 작업대. 아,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만드네. 사슬도 또 만들 수 있고요. 못 박은 판자도 만들 수 있고요. 못 박은 판자를 만들려면 나무, 저 네모난 나무가 필요한데, 네모난 나무는 어떻게 만들지? 네모난, 네모난 나무는 잠깐만, 이거, 이게 심상치 않다. 요게 심상치 않다 지금. 요게 우리 저 미스트에도 요거 통나무 마, 맞네. 통나무를 나무로 변환. 아하!
이거거든요. 연료가 충분하지 않아. 통나무 판자. 연료는 그러면 뭐? 아, 휘발유. 아, 이거 완전 장난 아니죠. <laughs> 미스트하고 나니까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바로 알 것 같아 보니까. 자, 그러면은 아, 못박은 판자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. 일단 무기를 빨리 만들어 놓읍시다. 무기를 빨리 만들어서 장착을 하고요. 근접 무기는 보조 공격도 할 수 있다. 마우스 중간 눌러서 시도하자. 오케이, 알겠어요. 자, 그러고 나면은 어, 자, 일단 그러면 요거를 당장은 그러면 저 통나무로 내가 뭐 할 수 없다는 얘기니까 통나무 그냥 요 안에 다 넣어놓고 나무 판자는 들고 있고, 자, 재료에 필요한 아이템들은 요 제, 작업대에 다 넣어놓고 또 파밍하러 가겠습니다. 낮, 노, 이 게임도 무조건 낮 동안에는 보니까 느낌이요. 낮 동안에는 파밍, 밤에는 뭐 또 여기 시설에 와가지고 또 뭐 또 생존하기 위해서 또 뭐 밤을 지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버섯을 여기 아까 요리하니까 벌써 게이지가 차던데 이 게이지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계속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뭐 맛있는 거 주려나? 자, 가보, 가봅시다. 침대 뭐 자지지도 않고. 자, 현재 시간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게임이 제가 봤을 때는 음, 어두워지는 어두워지는 그런 그래픽적인 그런 모습을 봐, 보면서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약간 북서 어, 서북 서, 북서쪽으로 갔으니까 지금 약간은 이제 남, 남 서쪽 지역으로 쭉 한번 가서 또 한번 어떤 아이템들이 있을지 맵을 갱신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사부작 사부작. 굉장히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되게 맛있다. 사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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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부작. 자, 꼼꼼하게 챙기면서 아이템들을 파밍을 하면서요. 자, 이 보십시오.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이 지도가 현재 위치가 정확하게 안 알려주죠. 이렇습니다. 게임이 굉장히 불친절합니다. 그래서 눈치, 눈치껏 현재 위치를 보면서 유독성 버섯 뭔데? 아유씨! 자, 유독성 버섯은 밟으면 안 돼요. <laughs> 당연한 얘기지만. 자, 우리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또 하나를 배웠습니다. 유독성 버섯은 밟지 말자. 자, 이제 여기 우리 여기 집입니다. 통나무. 자, 나무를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나무를 많이 먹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중에 뭔가 아이템이라든지 그런 제작, 그리고 무기를 만든 데도 썼고, 그 다음에 아까 보니까 바리게이트 있더라고요. 바리게이트 딱 보니까 못으로 또 틀어막네. 미스트 했던 것처럼 바리게이트 또 톱질해가지고 창문 같은 거 틀어막고 하는 건갑네 보니까. 그럼 밤에 또 이상한 존재들이 막 오겠지. 안 봐도 비디오다. 뭐 뻔하지. 오, 자, 자, 조심, 발 조심. 곰덫, 곰덫 밟지 마세요. 조심해야 돼. 조심. 곰덫 조심. 이거를 해제하니까 아, 고철을 하나 주네요. 고철을, 곰덫을 해제하니까 고철을 하나 주네.
나이스. 자, 조심조심히 가면서 좌우측 아래 위 다 한 번씩 보면, 어? 뭔 소리고 이거. 그래서 개소리가 들렸는데 방금. 자, 개가 있습니다 저 앞에. 잠깐만. 느낌이 좋지 않아 저거 지금. 헤이. 음, 음. 이리온 이리온. 으씨. 아씨, 봐라. 뭐, 뭐 느낌 안 좋댔지? 느낌 안 좋댔지? 나이스. 고기 투척 가능. 육식동물의 미끼로 사용 가능. 나이스. 자, 굉장히 협조적이지 않았습니다. 헝겊, 활력제, 알코올. 좋습니다. 잘 돼가는 것 같아요. 생존 전문가 우후를 보고 계십니다. 트랙터, 배터리! 배터리 설마 이것도 자동차 만들 수 있는 건가? 철사, 고철, 가솔린! 가솔린! 발전기의 연료 혹은 가연성이 굉장히 높다. 소모품이다. 잠깐만, 그러면은 활력제 이거 뭐, 뭐, 뭐 먹어버리고, 가솔린, 배터리를 챙겨가야 될 것 같은데, 배터리를 챙겨가야 될 것 같은데 뭘 버리지? 아, 돌. 돌은 필요 없을 것 같다. 자, 이렇게 챙길게요. 헝겊. 어, 발자국 소리 들린다. 자, 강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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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. 컴온. 컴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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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. 들어와, 마, 들어와. 들어, 아니, 두 마리다. 두 마리는 많은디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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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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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들어와, 씨. 오씨, 오케이. 어, 한 번 더, 어. 오케이, 나이스. 고기. 자, 고기를 저거를 또 우리가 또 요리를 해서 맛있게 또 먹어주는 그런, 그런 부분이 있는 건가? 활력제, 직물, 가솔린. 아, 뭐 안 먹어져. 고기, 가솔린. 자, 일단 여기에 우리가 안 먹었던 아이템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위치가 요 정도네요. 여기 바짝 내려오면 여기 좀 다시 또 복귀를 해서 집에 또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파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게임이. 오케이. 위치 발견. 어, 지하 입구. 지하 입구. 뭔 지하 입구 뭔데? 음악 보소. 뭐고 뭐고. 통나무.
으아씨! 아이씨! 아, 진짜 다리 진짜 잘 봐야겠다, 야. 아, 계속 빨래. 피가 없어. 붕대, 붕대 좀 치료해줘야겠는데. 어, 붕대 만들 수 있네요. 헝겊 두 개로 붕대 제작, 오케이. 소독 붕대, 심한 붕대 적합하다. 요거 만들자, 바로. 너무 피가 너무 많이 깎였어, 지금. 사용해서 피, 피 치료해주고. 아, 치료하면서 바로 할 수 있네. 선택한 물건들을 바꾸려면 일을 눌려라. 아, 이렇게 쌓여있는, 오케이. 배터리, 중국연 탄창, 빵. 빵 바로 먹고, 활력제 바로 먹고, 자루, 빵, lockpick. 안 먹어져. 너무 많아. 아이템 너무 많아. 아, 너무 많아. 들고 갈 수가 없어. 옷장, 성냥, 담배 한 보루, 담배 한 보루. 이 뭐야? 담배, 가솔린. 가솔린 챙기자. 가솔린 많이 필요할 것 같아. 제끼고요. 자, 거대한 버섯. 인벤토리에 공간이 없구나. 오케이. 인벤토리에 공간이 없구나. 아, 일단 집으로 갈게요. 집으로 갈게요. 자. 오, 굉장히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, 지금 게임이. 이 뭐고, 이거는? 자, 뭐, 뭐야, 이거? 아이씨! 뭐야 합니까? 도와주세요! 아이씨, 어, 뭡니까? 뭐지? 도망갑니다, 저를 보고. 오케이. 잘 보고, 잘 본 것 같다. 오케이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일단 파밍 성공적이었고요. 피를 채우는 아이템이 없는데. 피를 채우는 아이템이 없어, 지금. 아, 요, 요거를 열면은 저장을 하구나. 오케이. 오븐을 열 때마다 저장을 합니다. 저장은 따로 없고, 저 오븐을 열 때마다 저장이 되네요. 통나무, 못 박은 상자, 사슬, lockpick, lockpick 좀 몇 개 만들어 놓고, 아까 우리 못 땄던 그, 그거 하나 있었죠. 그거 따로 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횃불. 청, 헝겊이 없어서 횃불을 못 만들고요. 배터리 일단 안으로 넣어놓고, 고철도 일단 생산, 뭔 소리고? 뭔가 인기척 같은 거 났는데.
오케이. 고기, 못. 오케이. 잠깐만, 이거 바리게이트 이거 맞네. 이야, 나무 판자. 나무 판자랑 못이랑 바리게이트 칠 수 있습니다. 통나무. 그러면은 요거 통나무로 만들어서 통나무에서 쪼개가지고 나무로 만들고, 나무로 만들어주고, 연료가 없을 때 어떻게 하댔지 아까? 어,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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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솔린을 퍼부어라. 맞다. 개솔린을 퍼부어서 이런 식으로. 아, 여러분들 밑에 보세요. 게이지 차고 있죠. 개솔린을 틀어부어서 저런 식으로 지금 그 뭐랍니까 이거 톱 자동 전, 전동 전동 톱? 어. 어. 오케이. 음. 연료를 다 채웠습니다. 통나무 변환. 아, 이런 식으로. 아, 연료 쭉쭉 깎이네. 아, 쭉쭉 깎이죠. 열 개. 쭉쭉쭉. 통나무로 변환, 변환, 변환. 오케이. 쫙 먹고요. 자, 잠깐만, 지금 어 어두워지고 있어요, 지금. 저 어두워지고 있어요. 오케이. 어두워지고 있습니다, 지금. 버섯 잔여물. 자, 준비를 조금 해봅시다. 지금 밤이 금방 되네. 게임이 뭐 밤이 왜 이리 빨리 찾아오는 거야 도대체. 통나무가 너무 많은데 지금. 자, 그리고 아까 요 기름 좀 남은 거를 여기 그걸로 해줄게요. 여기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트랙터. 여기 발전기. 발전기가 지금 여기 어, 어 기름이 요거밖에 없으니까 여기 좀 더 넣어주자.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발전기에 또 충전. 아, 이런 식으로 기름이 역시 진짜 와, 생존 게임은 기름, 나무, 고철 요 세 개. 요 세 개 일단 무조건 졸라 중요한 아이템. 무조건 많이 파밍해 놓으면 좋은 아이템. 기름은 무조건 이 게임에서 좀 많이 중요한 그런 것 같고요, 보니까. 그 다음에 뭐, 뭐 할까 이제. 이제 뭐 밖에 돌아다닐 수가 없을 것 같아. 아, 이거 시간을 모르니까 너무 애매하다. 시간을 좀 알면은 되게 뭔가 시간 관리를 또 하면서 좀 능률적으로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을 모르니까. 통나무는 저쪽 안쪽으로 넣어주고, 나무 판자 빼주고, 배터리도 빼주고, lockpick 빼, lockpick은 들고 있고. 와, 어떻게 하지? 나무 막 무기 하나 더 만들게요. 내구도가 반밖에 안 남았어 벌써. 금방금방이네. 바리게이트도 쳐줘야지. 뭐하고 있노 지금 나. 바리게이트 빨리 쳐야지. 바리게이트, 바리게이트. 바리게이트 쳐줬고요. 어, 바리게이트. 뭔데 이거? 못, 못, 못. 못으로 바리게이트 빨리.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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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졸라 고요해졌어요 지금. 켜도 되겠다 이거 음악.
아, 이렇게. 오케이. 이야, 디테일 쩐다. 아, 바리케이드 쳤습니다. 와, 이렇게. 오, 예. 다 막아 틀어버려. 다 막아버려. 우씨, 졸라 어두워졌네. 오케이, 다 막았어요. 많이 막았어. 우. 그 다음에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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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해야지. 이거, 이거, 이거 커? 오케이. 이런 식으로 발전기를 돌려서 바, 환하게. 아까 여기서 좀, 아니 근데 여기를 왜 이렇게 뚫, 씨. 아, 이거를, 아, 이렇게. 아, 이거 막자, 이렇게. 오케이. 문 닫고요. 잘 보이게. 램프. 램프. 아, 근데 소리가 너무 소름 돋아, 이거. 이렇게 잘 보이는 딱 각도에 도착. 오케이, 됐다. 자, 이런 식으로. 으. 오케이. 오씨, 분위기 보소. 오, 뭔 소리야, 이거? 밖에 뭐 이상한 소리 들려. 뭐고, 이거? 어, 버섯. 오케이. 아이템 획득. 이상한 생김새 나는 빛나는 버섯. 이상한 생김새가 나는 빛나는 버섯. 요리 가능. 어둠 속에 성장함. 시간 지날 때 부패. 아, 어둠 속에서 버섯이 막 만들어지네.
어, 뭐고 뭐고? 뭐 밖에 있나봐. 밖에 뭐가 있어 분명히 지금. 발자국 소리가 오질나게 나는데. 어? 뭐고? 뭐 있노? 어, 또 밤은 또 왜 이렇게 기냐? 뭐고 뭐고? 나가볼까? 우물 수리. 이거 지금 하지 맙시다. 오씨, 문을 내가 안 열, 미친놈처럼 문을 열고 있었네. 오케이. 아이씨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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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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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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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록. 어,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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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 일차. <laughs> 오, 예. 자, 이 일차입니다. 와, 쫄깃하네. 와, 집중 졸라 했다, 지금 방금.